안녕하세요. 랩토커 8기 1조 신유림입니다. 저는 연애할 때 외향형 인간인 것 같습니다.
랩토커 8기 1조 윤원입니다. 저는 연애할 때 외향적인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랩토커 8기 1조 권정민입니다. 저는 연애할 때 내향형 인간인 것 같습니다.
첫 번째, 싸우면 시간을 가져야 한다 vs 싸우면 그 자리에서 풀어야 한다. 저는 싸우면 그 자리에서 풀어야 한다입니다. 왜냐하면 물론 감정이 좀 삭힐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속상해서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, 그렇기보다는 일단은 그 사람과 이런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서로 오해하거나 오해받은 부분에 있어서 해명을 한다면 충분히 달라지는 게 있다고 믿거든요. 저는 그래서 꼭 바로 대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자, 그 자리에서 풀어야죠. 화장실 갔다가 뭐 처리 안 한 느낌, 뒤처리 안 한 느낌. 그리고 싸우면 그 자리에서 그 상황 때문에 싸운 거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풀어야 된다고 봅니다.
저는 싸우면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생각을 정리해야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실내 데이트, 야외 데이트, 상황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야외 데이트를 좋아합니다.
저는 실내 데이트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야외 데이트는 좀 기빨릴 것 같아서.
저는 야외 데이트입니다. 왜냐하면 저는 실내 데이트도 좋지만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여러 활동도 해보고 경험도 같이 쌓으면 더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길거리 걸어다니면 다 아는 친구인 애인, 집에만 있어서 친구 별로 없는 애인. 저는 집에만 있어서 친구 없는 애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만 만나면 되니까요.
저는 집돌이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집돌이, 집순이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세상에 지금 또 얼마나 볼 게 많은데 또 여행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집에만 있는 타입이면은 좀 너무 구속을 하는 성향일 것 같은데 길거리 걸어 다니면 다 아는 친구, 그게 나을 것 같아요.
저는 이거 좀 어렵네요. 집에만 있어서 친구 별로 없는 애인. 물론 이게 사회성 문제라고도 생각하거든요. 그렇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인기가 많으면 그만큼 내 애인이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건 맞겠지만 좀 싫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 번째, 나한테만 친절한 애인 vs 모두에게 친절한 애인. 저는 나한테만 친절한 애인. 왜냐하면 저한테만 친절하게 대해준다면 그게 되게 특별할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한테 안 그러는데 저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해서 저한테 친절하게 행동한다는 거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당연히 나한테만 친절한 애인이 맞죠. 모두에게 친절한 애인이면 그건 친구라고 생각이 되는데,
저한테만 친절한 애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모두에게 친절하는 것보다 저한테만 잘하면 되니까.
애인과 헤어지면 그동안 못 해본 거 즐기기, 왜 헤어졌는지 고민하고 슬퍼하기. 왜 슬퍼합니까? 헤어졌으면 헤어진 이유가 있는 건데, 연애할 때의 삶을 충실했는데도 헤어졌다면은 이유가 무조건 있는 거죠. 그렇다면 당연히 헤어졌으면은 나의 삶을 다시 즐겨야죠.
저는 왜 헤어졌는지 고민하고 슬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다음 연애할 때 알 수 있으니까요.
왜 헤어졌는지 고민하고 슬퍼하기. 물론 두 가지 일 모두 헤어지고 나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순서로 따지자면 일단은 내가 그 사람과 예전만큼 특별한 관계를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다는 게 이별이기도 하고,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게 또 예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 헤어졌는지 고민하고 슬퍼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
5분에 한 번씩 연락 대 10시간에 한 번씩 연락. 저는 5분에 한 번씩 연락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10시간에 한 번씩 연락하면 애인이 아닌 것 같으니까요.
저는 5분에 한 번씩 연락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10시간에 한 번씩 그 텀이 너무 긴 것 같아요. 저는 그 사람이 뭘 하는지도 궁금하고 같이 일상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싶은데 10시간에 한 번씩은 너무 무관심하지 않나.
일단 제가 5분에 한 번씩 연락을 못 합니다. 어떻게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연락하면 되지, 5분에 한 번씩 연락을 하면은 막상 데이트를 하려고 만나면 할 얘기가 없습니다. 그러면 핸드폰이나 보고 앉아 있겠죠, 둘이. 할 얘기가 없는데 10시간에 한 번씩 연락하기.
나 빼고 연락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애인 vs 톡 알람이 멈추지 않는 애인. 저는 저 빼고 연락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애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그거와 별개로 또 많은 사람들이랑 연락을 꾸준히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긴 한데, 그래도 연애할 때는 저는 저에 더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저 빼고 연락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애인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이성한테 계속 연락이 오면 안 되겠지만은 이성 동성 연락이 다 같이 온다면은 톡 알람이 멈추지 않는 애인, 나 빼고 연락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애인은 나보고도 연락을 다른 사람과 하지 말라고 할 거 아니에요. 너무 구속적인 것 같은데.
톡알람이 멈추지 않는 애인.
나 빼고 연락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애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랑만 연락하면 되니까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